캐치와 친구들.
동물들이 뽀득뽀득 목욕을 해요.
동물 몸에서 수를 세어볼까? 반짝반짝 눈은 어디 있을까?
반짝 눈은 여기에 있어요. 콕콕 둘.
킁킁킁킁 코는 어디 있을까?
킁킁 코는 여기에 있어요. 콕 하나.
쫑긋쫑긋 귀는 어디 있을까?
쫑긋 귀는 여기에 있어요. 콕콕 둘.
오물오물 입은 어디 있을까?
오물 입은 여기에 있어요. 콕 하나. 친구들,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줘. 안녕.